David 오 분 영어 데이비드 쌤입니다. 자, 오늘 이제 또 이제 내신, 내신 특강. 오늘 저번 시간에 이제 본문에 이어서 오늘은 문법 할 거거든요. 문법. 오늘은 이제 몇 학년이냐면 일 학년, 중학교 일 학년 이제 동아, 윤정미 일과 문법 첫 시간인데, 이제 첫 시간에 뭘 배우냐? 비동사를 배워요. 비동사. 어, 첫 시간에 우리가 배우는 문법이다 보니까 중요한 문법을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동사는 <clears throat> 영어에서 동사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음, 오늘 배우는 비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조동사, 그 다음에 일반 동사. 요렇게 영어에서 동사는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제 오늘 배울 거예요, 비동사. 비동사는 뜻이 뭐냐면 자기의 이제 뭐뭐이다, 아니면 자기가 어디 어디에 있다, 자기의 이제 신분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거예요. 자기의 존재를 나타내거나, 자기의 존재를 나타내거나, 자기의 뭐 상태. 그러니까 중요한 동사겠죠. 그래서 영어에서 몇 개 안 돼. 여기 일, 비동사나 조동사는 영어에서 이제 몇 개 안 되니까 중요한 거고, 요 일반 동사, 일반 동사 말 그대로 일반이기 때문에 양도 엄청 많고 덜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 배우는 요 조-, 비동사, 오늘 비동사를 어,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공부해 봅시다. 일단 비동사는 아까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뜻이 자기의 존재를 나타내는 거예요. 자기의 뭐 이름이라든지 아니면 자기의 상태라든지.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하냐? 나는 뭐뭐이다. 나는 뭐뭐이다. 자기의 존재를 나타내거나 나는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에 있다. 자기가 어디에 있는지 장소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어, 비동사는 특이하게 주어가 몇 인칭, 몇 인칭, 그 다음에 몇 수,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모양이 바뀌어요. 그래서 일 인칭, 주어가 일 인칭 단수다. 일 인칭은 저번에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나를, 포-, 나예요, 나. 그래서 나를, 나를 나타내는데 단수, 일 인칭 단수일 때, 그래서 한마디로 I를 나타내죠. I, 나. I일 때는 비동사가 am이에요. am. 음, I am. 그래서 이렇게 I am. 축약형은 이렇게 I'm, I'm. I am을 줄여서 I'm이라고 해요. I'm. 그 다음 이 인칭, 이 인칭 단수. <clears throat> you겠죠, you. 이 인칭 단수, 너. 이 인칭 단수거나 모든 복수 인칭. 복수는 인칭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are예요. 아. 그래서 복수는 무조건 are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you are, 그쵸? You are 아니면 뭐 they are. 예를 들어서 you are, they are. 그쵸? 음. 그래서 축약형은 You are 이렇게 발음이 축약형 비슷하죠? You are, 그 다음 you are 이렇게. 그 다음에 they are는 축약형 they are. 그래서 apostrophe 이런 거 이제 apostrophe라고 그러거든요. apostrophe 한 다음에 R E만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you are, they are. 그래서 이 인칭 단수나 모든 복수 인칭. 복수는 인칭과 관계없이 무조건 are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삼 인칭 단수. 삼 인칭은 그때도 얘기했듯이 나, 너 빼고는 무조건 삼 인칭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도 삼 인칭이고, 뭐 부모님도 삼 인칭이고, 뭐 학교도 삼 인칭이고, 그래서 가장 많겠죠? 그 개수가. 그래서 삼 인칭 단수, 복수 아니에요. 단수. 삼 인칭이라도 복수면은 are죠. 아, 왜냐면 모든 복수 인칭은 are라 그랬으니까. 그래서 삼 인칭 단수는 is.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he, he is, 뭐 she is 이런 식으로, 뭐 it is. 그래서 축약형은 he is는 his. 이것도 apostrophe하고 s 붙이고 his. 그 다음에 she is는 뭐 she's, it is는 its. 이렇게 어, apostrophe 다음에 s를 붙여줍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인 be동사 배워봤고, be동사 이제 부정문하고 의문문이 있는데, 부정문은 어, be동사 뒤에다가 not을 쓰면 돼요. be동사 바로 뒤에다가 not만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be동사 뜻이 뭐뭐이다, 어디 어디에 있다니까 be동사의 부정문은 뭐뭐가 아니다, 자기의 이제 존재가 아닌 거예요. 뭐뭐가 아니다, 어디 어디에 없다, 없다라고. 왜냐면 어디 어디에 있다니까, 긍정문일 때. 그래서 어디 어디에 없다라고 해석해 주면 돼요. 여기에 이제 써있진 않은데 be동사의 의문문은 어, 주어랑 be동사랑 순서만 바꿔주면 돼. be동사랑 주어랑 순서만. 그래서 어, 예문을 보면 I am 송하준, 나는 송하준이다. 그래서 여기서 am, 뭐뭐 이다죠. I am 송하준, 자기의 존재를 나타내는 거야. 그 다음에 I am not strong, 나는 강하지가 않다. 이거는 이제 be동사의 이제 부정문이죠. 여기 not, not이 이제 be동사 뒤에 이렇게 붙여놓은 거야. I am not strong, 나는 강하지가 않다. 여기 이제 not만 떼면 I am strong 하면은 나는 강하다가 되겠죠. 아까 선생님이 의문문에 얘기해 줬는데 의문문은 간단해. be동사랑 주어만 순서만 바꿔주면 돼. 순서만. 그래서 만약에 내가 송하준이니? 이렇게 물어볼 거면 am하고 I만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의문문. 의문문은 am, am I, 그 다음 송하준은 똑같이 써주면 돼. 송하준. 이렇게. 그쵸? be동사랑 주어랑 순서가 바뀌었죠? 그래서 내가 송하준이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I am not strong. 나 강하지 않아. 이거를 물어보는 거야. 나 강하지 않니? 이렇게 물어볼 거면은 be동사를 먼저 써주면 된대죠. 그래서 자, am not I strong? 나 강하지 않니? 이런 식으로 be동사랑 주어만 바꿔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또 예문을 몇 개 더 보면 you are kind. 너는 친절하다. 그래서 이것도 뭐 마찬가지로 너의 이 인칭이니까 are를 쓰는 거죠. 아, 그래서 이 인칭일 때는 are다. 친절한 상태를 나타내잖아. 너는 친절하다. 만약에 친절하지 않다 이러려면은 are 뒤에다가 not만 붙여주면 되죠. You are not kind. 그 다음에 Kevin is not an actor. 케빈은 배우가 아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be동사에다가 이제 이렇게 뒤에 not만 붙여주면 되죠. 자, 그래서 be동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기본적인 개념 알아봤는데 같이 문제, 간단한 문제 몇 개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봅시다. 자, 문제 또 같이 풀어봅시다. 간단하게 문제 세 문제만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봅시다. 자, I, I 땡땡 tired. 나 피곤하다. 피곤한. 여기 형용사가 왔죠? 자기 이제 상태를 나타내는 거야, 상태. 그쵸? 나 뭐뭐이다. 그래서 피곤하다. 형용사 앞에는 이렇게 be동사 써줘야 되니까 be동사 써줘야 되는데 주어가 지금 일 인칭이잖아, 일 인칭. 일 인칭 단수죠. 나. 그러니까 am이 와야죠. am. 그래서 I am tired. 이건 너무 쉽죠? 만약에 나 피곤하지 않아 하려면은 am 뒤에다가 not만 붙여주면 된다. I am not tired. 나 피곤하지 않아. 참고로 am not은 축약형이 안 돼요. 축약. 다른 것들은 부정형은 축약이 가능한데 am not은 이렇게 꼭 띄어서 써줘야 돼. 얘만. 얘만 축약형이 안 된다. 이것도 시험에 종종 나와요. 그 다음 두 번째. The weather 땡땡 very nice today. 날씨가 오늘 매우 좋다. 여기 지금 날씨에 대한 상태를 나타내잖아. 아까 선생님이 be동사 상태를 했죠. 존재, 상태. 그래서 날씨가 매우 좋은 상태를 나타냈죠. 그래서 be동사를 써줘야 되는데 날씨는 몇 인칭일까요, 여러분들? 나, 날씨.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니까 삼 인칭이죠. 삼 인칭. 그리고 날씨는 복수가 아니라 단수죠. 그쵸? 삼 인칭 단수. 삼 인칭 단수일 때는 이렇게 is를 쓴다. 만약에 날씨가 매우 좋지 않다. 이러려면은 is not. not만 붙여주면 돼. 어, be동사의 부정형은 be동사 바로 뒤에 이렇게 not만 붙여주면 된댔죠? is not. is not은 축약이, 만약에 축약을 하면 isn't. 그래서 my, the weather isn't 이렇게 써주면 돼요. 아까 얘기했듯이 am not은 축약이 안 됩니다. 그거 시험에 나와요. 자, 마지막 문제. My friends here in Seoul 땡땡 really good to me. 어, 서울에 있는 여기, 서울에 여기 내 친구들은 어, 나에게 정말 잘해, 잘해준다. 좋다. 그래서 상태를 나타내죠. 자, 주의해야 되는 게 be동사 바로 앞에 있는 건 서울. 어, 서울이니까 삼 인칭 단수네? 이래서 is를 쓰면 안 돼요. 왜냐? 주어는 여기서 서울이 아니라 얘죠. 얘. My friends.
My friends니까 몇 인칭? 내 친구들. 내 친구들은 삼 인칭이죠. 삼 인칭. 어떤 학생들은 <clears throat> 이걸 헷갈려. 어, 선생님, my가 들어가니까 일 인칭 아니에요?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고 친구들이잖아. 친구들. 친구들은 내가 아니죠. 그래서 어, 삼 인칭인데 friends 복수. 명사 복수형이죠. 에스가 붙었잖아요. 그래서 삼 인칭 복수. 자, 아까도 얘기했듯이 선생님, 복수형은 인칭에 상관없어. 인칭이 뭐든지 상관없이 무조건 are가 온다 그랬죠. 그래서 my friends here in Seoul are, 여기 are가, are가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내 친구들이 나에게 정말 잘해준다. 만약에 잘 안 해준다 하면 are not. 똑같아. 부정문은 are not 이렇게 해주면 돼요. are not은 축약형이 aren't 이렇게 음, apostrophe하고 t만 붙여주면 된다. 자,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어, be동사 같이 알아봤는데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잖아요. be동 선생님이랑 하는 거 이외에 문제를 사, 본인이 많이 풀어봐야 정말 자기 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말 그대로 그냥 어, 기본, 기초, 어, 그냥 개념만 잡는 수준이고 반드시 서, 자기가 문제 많이 풀어봐야 돼요. 자, 요즘에 그 신종 코로나 요즘 유행인 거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항상 손 닦고 어, 어디 사람 많은데 외출할 때는 이게 마스크 쓰는 거를 우리가 생활화해서 어, 모두 건강도 잘 지키시고 또 다음 시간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봅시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안녕.